반갑습니다, 영좋네 구독자 여러분. 으이, 눈에 힘을 와 이래 주노? 일단 갑자기 이래 상판을 들이밀어서 죄송합니다. 다름이 아니라 보시다시피 제가 겨울철만 되면은 건조하이 피부가 바싹 말라갖고 터가지고 옆에 입가에 온 전신에 허옇게 올라와 버짐이 올라옵니다. 하, 이거 누가 이 촌놈 아니랄까봐 문디 자식이 촌놈 병까지 도져가지고 이 평상시에 피부에 별 관심이 없어가지고 자연인 맨치로 고마 물세수만 하고 디비자고 했는데, 그래서 그런지 이 삼 대 촌놈병 중에 하나인 마른 버짐을 달고 삽니다. 거기다가 면도 자국까지 요래 벌겋게 올라와가지고 완전히 피부가 엉망진창인 상태에 이르렀기 때문에 도저히 안되겠다 싶어갖고 상판에 수분이라도 꽉 채워줄 수 있는 스킨 로션으로 갖다가 쓰고 있습니다. 상남자의 피부관리법은 별거 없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은 바로 LANOA 포쉬 레볼루션 스킨 로션입니다. 제가 평소에 즐겨 바르는 스킨 로션 제품 중에 하나인데, 진짜 사나이를 위한 포쉬 레볼루션 스킨 로션 세트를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얼굴에 바르기 전에 깨끗하게 세안부터 하겠습니다. 물로 요래 빡빡 문대고, 그리고 놓칠 수 있는 귀 뒤쪽까지 확실하게 닦아줍니다. 자, 얼굴에 물로 갖다 다 칠했으면 이제 핸드 워시로 클렌징 하기 전에 손부터 깨끗하게 빡빡 문대줍니다. 자, 이제 손은 다 씻었고, 아, 가만히 있어봐라. 이 면도부터 해야 하는데, 아, 이거 이 뭐 집구석에 비누도 없고 쉐이빙 폼도 없어갖고 고마 요래 손에 잡힌 대로 얼굴에 문대갖고 면도기로 수염부터 제초하겠습니다. 깔끔하게 싹 다 삐내삐고 마무리 세안까지 확실하게 해줍니다. 자, 다 씻었으면 닦고 거울 한번 뒤다봐줍니다. 근데 이 뭐고 입가에 온 전신에, 어이구. 자, 암튼간에 요래 다 씻어봤는데 씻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자, 씻고 나면 피부가 건조하기 때문에 이때 보습이 참 중요합니다. 지금 피부 상태가 굉장히 건조하기 때문에 이대로 방치했다가는 피부가 엉망이 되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같은 골든타임에 스킨 로션을 딱 발라줍니다. 상남자라면 피부에 여러 개 찍어 바를 필요도 없이 스킨 로션 두 개만 잘 써도 피부 관리가 되거든요. 일단 생김새부터 한번 뒤다보이소. 생긴 것도 얄쌍하게 휴대하기도 참 좋고, 이 어대 검은 양복을 입혀놓은 거 맨치로 완전히 젠틀하네. 강인한 수컷의 향기가 느껴지는 비주얼이 압도적입니다. 자, 먼저 포쉬 레볼루션 스킨부터 발라보겠습니다. 일단 굉장히 마음에 드는 부분이 이 향기가 독하지 않고 은은하게 아주 좋습니다. 아재들이 쓰는 목욕탕 스킨 맨치로 톡 쏘는 독한 냄새가 아니라 샤프합니다. 마치 배기음은 조용한데 속도가 빠른 스포츠카 같네요. 스킨을 손바닥에 몇 방울 딱 떨어뜨리자마자 찹찹한 기 수분감이 아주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삼삼칠 박수로 갖다 치면서 목탁을 두드리듯이 성불하듯이 얼굴로 갖다가 내리칩니다. 인정사정없이 탁탁 두들겨 패줍니다. 또 이 포쉬 레볼루션 스킨으로 말할 것 같으면 여드름이나 뾰루지 같은 거 얼굴에 툭 튀어 올라올 때, 면도하고 턱 주변 따갑고 뻘겋게 올라올 때 바로 뭐 신기하게 잘 깔아앉더라고요. 그 다음 스킨을 다 발랐으모 포쉬 레볼루션 로션을 발라줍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로션을 살 때 중요하게 보는 부분이 로션이 지나치게 기름지진 않은지 끈적거리지 않는지 확인부터 하거든요. 근데 이 포쉬 레볼루션 로션은 번들거리지도 않고 수분을 잘 흡수해가지고 방금 씻고 나온 사람처럼 아주 산뜻합니다. 요래 탁탁 두들겨 주면은 피부에 수분이 잘 충전돼가지고 그런지 피부가 안 땡기고 촉촉하게 좋습니다. 아침에 쎄 빠지게 단장하고 오후쯤 되면은 얼굴에 개기름이 범벅이 되는데 이 로션은 오후가 돼도 확실히 얼굴에 개기름 같은 게 덜 올라옵니다. 왜야 턱 부사겠다. 살살 해라. 자, 오늘은 이렇게 상남자의 피부관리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진짜 사나이를 위한 필수템 포쉬 레볼루션 스킨로션 영 좋네. 안 좋나?